안녕하세요. 영천부동산 가이드 영천하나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영천시 금호읍 대곡리 조용한 마을끝자락 집 한 채 짓기에 넉넉한 영천 나대지 매매입니다. 이곳은 특별히 예전에 촌집을 헐어버린 후 바로 건축 가능한 대지가 두 필지인 평수 넓어서 좋은 남향의 나대지입니다. 자, 오늘도 영천부동산 가이드와 함께 좋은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 사랑합니다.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먼저 매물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영천시 금호읍 대곡리고요. 면적은 604제곱미터 183평입니다. 지목은 대지고요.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 건폐율 20%입니다. 특장점은 전기 수도 인입된 산세 좋은 마을끝자락, 주변 간섭 없는 곳입니다. 가격은 7,700만원입니다. 뒤쪽으로 소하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곳은 영천 IC에서 10분 거리 대창으로 가는 길목이기도 합니다. 3년 전 시내 아파트에서 사시는 주인분께서 전원생활을 하시려고 매입을 하신 후 폐허를 철거를 하셨습니다. 은퇴 후 계획이 바뀌어져서 많은 부분을 내려놓으시며 급매로 매도를 의뢰하셨습니다. 광역상수도와 전기는 바로 인입이 가능하고요. 큰 차 진입도 가능한 끝자락입니다. 코너 입구 지면보다 높은 곳은 예쁜 자연석으로 축대를 쌓고 전봇대 밑으로 바로 차 진입하면 그림이 제대로 되겠네요.
이곳부터는 좀 좁은 길이긴 합니다만 저기 멀리 멋진 신축 전원주택 한 채가 보이기도 합니다. 대지 183평으로 이 넓은 곳 위에 주택을 한 채 짓는다면 하얀 도화지에 어떤 그림을 그릴 것인지 설레지 않으세요? 오늘은 영천 IC에서 7km 되는 아늑한 마을끝자락 시골 생활 하시기에 적격인 전원주택지를 함께 보셨습니다. 평소에 영천 IC 인근 이것저것 절차가 복잡하지 않고 바로 건축 가능한 나대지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영천부동산 가이드 영천하나공인중개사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